뭐 피자나 이런 거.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막 찢어서 드시면 됩니다. 오. 막 찢어서.
그렇지, 등갈비 자체가 비싼데.
그럼 일 인당 일 인분은 더 먹겠다.
그죠? 애들 데리고 오면 한 사 점 오 인분, 오 인분 시켜야 돼요.
만 천 원이니까.
예. 아니다, 사 인분 시켜서 사이드로 더 시켜야지. 뭐 피자나 이런 거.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막 찢어서 드시면 됩니다. 오. 막 찢어서.
어디 찢어보자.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한번.
딱 들고 이렇게 먹는 걸 딱 찍어야지.
음.
메밀전 맛있게 드십시오.
음.
야, 뭐 안 먹어보고 맛있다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 내가 먹어봤어.
먹어보고 얘기해, 먹어보고.
제일 좋아하는 거야. 왜냐면 배추 없는 거.
아, 형님 또, 아, 딸내미랑 똑같구만. 아, 아들내미랑. 배, 배추 있으면 안 먹고 이것만.
사장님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난 근데 호박 넣고 이런 거 먹는데 배추는 김치 먹는데 그거 왜 배추 넣고 그래?
이거 다 익혀서 나왔으니까 이제 먹어도 되는 거예요.
떡, 떡 넣어야지, 떡.
응?
떡.
떡 넣어야지.
아니, 아 이거 좀
사, 사장님이 주실 거예요.
뭘.
어떻게 먹으라고 딱.
버섯이 익으면 불을 줄이면 돼. 이걸로 찍어 먹는 거야. 이걸 딱 들고 찍어 먹어야 하는데 아직 안 익었어.
저는 이걸로
좀 집게 한번 갖다 드릴게요.
근데 두 개밖에 없어요.
집게 갖다 줄게.
이건 밥.
어이, 집게 있는 사람. 선배야, 집게. 좀 집게.
네.
어, 어디 있어?
집게 있어야 돼요.
응.
원래 맛있는 거는 고기를 뜯은 다음에 이걸 싸서 먹는 게 맛있어요.
아, 그래요?
예.
이거 어서 없는데.
버리는 건 저기다 버리면 되고.
이쁜 알배겼어야 돼요, 형님. 이거 이거죠? 나 이걸로 하는 거야.
매운맛을 조절할 때 쓰라 했는데 별로 안 매워 보이는데.
왜 소맥 드세요? 아까 전에 소주 마셨으니까 소맥 한 잔 먹고.
이러면 진짜 일주일에 여섯 번이 아니고 일곱 번씩 먹는 건데.
연말에 그 정도 먹어줘야죠.
저번 주에 다 몰아서 해가지고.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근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얇게 이렇게 먹지? 그리고 그리고 아, 부치기가 진짜 얇은데?
딱 요즘 맛이네.
아, 근데 어떻게 부치기 이렇게 얇게 굽지?
아, 저번 때 수선했던 안 뺐어?
남아질지 모르겠지만.
고기 빼서 싸먹어.
예.
줄이고. 버섯, 버섯이 익으면 일단 일 단으로 줄여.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버섯이.
아, 이 단으로 줄여. 버섯 익으면 돼.
이거 다 치고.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집게로 하라고, 집게. 야, 집게 자꾸 뜨더라고.
버릇이라고요. 버릇은 어쩔 수 없다고.
아니, 있어, 있어.
야, 콩나물 넣어. 콩나물 넣어야지. 이게 전 개인 어제 했어요.
언제, 언제 오픈한 거야? 아, 가게 크다.
의외로 크죠?
근데 어지간하면 가격이 커가지고 안 된다니까.
그럼 이게 며칠 된 거야?
이틀 되죠 뭐. 야, 어제 했다니까 며칠 되냐 물어보는 거 더 웃겨. 안녕하세요. 나 좋아하는 봉병.
어제, 어제 그저께인가? 어제 그저께인가 우리 저쪽에서 우정실에서
제천에 있는 맛이 예, 그 맛.
이게 지금 덜 매운데
이거잖아. 예, 네.
어.
근데
매운 거 먹으니까 더 맛이네.
그럼 이게 체인인 거야?
거의 일부러 찾아가서 먹어요.
신이랑 낮술 먹고 왔죠.
근데 나는 간장은
아, 그때 게임 갔다가?
네, 찍었다가
내가 안 맞더라고. 네, 간장은 안 맞고 나, 내 입장에서 간장은 안 맞아. 근데 노인네들 오니까 간장을 시켜 먹더라.
노인네들.
매, 매운 걸 못 먹더라고.
아니, 그 젊은 애들 서울에 있는 애들 이런 거 먹어.
응.
간장. 카레, 카레 가격 좀 더 같이.
아니, 소스, 소스, 소스 자체예요.
제천을 일부러 찾아가서 먹잖아요.
그래, 소스가.
형 영업 영업 비밀 영업 비밀 영업 비밀.
소스 자체 뭐가 들어갔는지 우리 몰라요.
뭐 좀 더한 것 같아.
영업 비밀.
아, 소스 자체는 우리 몰라.
젊은 사람들 좋아하겠는데. 요리 시키면 되겠다.
근데 애기들 데리고 오는 사람은 저걸 시키지.
배달해 근데 배달.
매운 거. 배달 안 해.
형 배달이 형 요새, 요새 배달하면 누가 배워? 배달해야지. 그리고 아니 우리가 그 배달 창업할 거야 우리.
배달, 배달의 민족?
좀 이따가 배달 창업.
할 거야? 그 빨리 해 그럼. 어.
진짜 만드실 거예요?
야, 고사배라고 해, 고사배.
어, 어디? 아, 진짜로요?
응. 창업 준비 중이야.
야, 고사배.
아, 라면도 맞구나.
왜다. 당면이랑 더 넣어 먹으면 맛있다.
당면이요?
당면 당면?
어, 파리.
맛있을 것 같은데.
당면.
사리, 사리 넣어, 빨리 우리 사리 넣어.
사리가 있어요?
일단 당면 있잖아.
있어 있어 당면사리.
당면, 떡볶이 또.
양쪽에 다 넣을까요? 거기만 일단 거기만.
넣어, 먹으면 넣어.
예. 당면 저희 당면.
야, 여기 라면이야, 당면이야?
납작 당면.
어, 크게 싸다 뭐.
어, 그러면 여기
이거 먹어. 여기 있어. 민준아.
어, 그래. 예.
어, 니 먹으면 돼.
야, 당면 먹고 밥을 어떻게 밥 비벼 먹어?
아, 밥도 있잖아 참 여기.
야, 형, 형은요?
아, 요거 괜찮네.
뭐가요?
아, 요래 보니까 괜찮네. 깔끔하고.
아, 당면 너무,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수, 수산주죠 완전히.
아니, 그, 그 저기 뭐야.
보여줄까?
생, 굽는 거 너무 막 지겨워가지고.
아니 매운 걸 갖고 왔으면 간장도 맛을 보여야지.
그래.
안 돼.
줘보세요.
안 들었어요.
아니, 근데 이게
<laughs> 네.
아, 마땅한 접수가 없더라 그래서.
괜찮다.
거짓말 치지 마. 간장 안 먹어?
하나, 하나 들어, 드셔보세요.
안 먹는데. 아 여기 참기씨.
참기름 하나, 참기름 하나 줘.
하나 먹자.
맛이 좀 세련돼 있어.
그래야지 이거 하나 내가 먹지.
좀 달아요.
그치? 우리 형님 드세요.
아 매운 걸 좋아하고 간장을 별로 안 좋아하는.
그거를 처음에 배달하는 거,
아, 효진이가 당면을 아는구나.
아, 예, 아니요.
당면, 당면 너무 맛있어.
그거를 앱을 만들어서 하려고 니네?
예, 먼저 여기서 마시.
뭐?
<laughs> 예, 파리 마셔. 너무 조금 거 아닌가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애들 잘 먹겠네.
아, 당면이 이거 되는구나.
이거.
더 끓여.
응.
딱 형 말대로 딱 애들 맛이야, 애들 맛. 요거, 요거, 요게 딱 애들 맛이네.
여기 영업을 몇 시까지 해?
끓여. 새벽 두 시까지 합니다.
아, 지금 다 구했어?
너무 늦게 하는 것도 안 돼요.
두 시까지 하고, 뭐 손님 없으면 그냥 하고, 두 시까지는 한, 두 시까지 하는 걸로, 뭐 한 시 좀 넘어서 없으면 가는 거지 뭐.
마무리하고. 아유, 씨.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예. 일단 두 시까지. 아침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열한 시부터?
예.
야, 그럼 너무 피곤한데.
제가 안 하니까.
<laughs> 그렇지.
제가 안 하니까. 저는 그냥 아, 집에 갔어요.
형수님 어딨어 근데?
왜냐면 이제 처남하고 왔는데 식구들 다 데리고 왔는데 할 수는 없죠. 들어.
음.
난 이제 나중에 와서 이제 또 하겠죠. 철민아,
예? 어, 넘쳐 넘쳐 넘쳐.
형 너무 좋아해 너. 일부러, 일부러 가방도 갖다 주고.
아, 나 진짜 가방 될지 몰랐거든요?
근데 정말 돼.
마지막에 됐어. <laughs> 제일 마지막에. 소맥이죠 형님.
뭐, 뭔 가방? 테니스 가방?
원래 대회 할 때.
아, 아,
원래 할 때.
아니 뭐 추천이야 뽑기야. 이 새끼 고기를 여기다 버리고 있어.
뽑기, 뽑기.
아. 아니야, 내가, 내가 풀렸어. 아까.
아, 가방이 뽑기였어?
추첨, 그러니까 그 아니야 아니야.
나중에 서로 뽑아주는 거.
가방은 서로 뽑아주는 게 아니고.
나중에 남아서 뽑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이 없는데?
맞아.
경품이었어요, 경품.
경품이지. 경품인데 경품 다 타갖고 이제 경품 <laughs> 한 사람만 한 사람만 못 탔는데 경품이지. 경품은 그거 상품 나눠 갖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걸 제일 마지막에 뽑잖아.
아, 나 승 가방은 내가 테스트를 어디 갖고 다니는 거 아니야? 좋네 근데 일단.
그래가지고 지금 니, 니 주려고 야가 아주 발로 막 자꾸 뭐 하나 밀더라고.
근데 사실 사실은 제가 맨 마지막에 나눠.
뒤, 뒤로.
그죠? 아, 뭐 그 철민이가 그랬거든. 형.
나는 그 저기
아니, 철민 씨가 됐는데 회장님이 집행부 안 된다고 뺐는데 아, 난 되면 철현이 형 주기로 했다고 이러면서 그래갖고 받은 거야.
원래 저한테 가방을 줬어요.
어 그래?
그래서 예, 형이 그 얘기하는데 제가 어 감사한데 그걸 가져가면 안 돼. <laughs> 왜요?
아, 가방이 없으면 가져가.
어, 어, 어.
나는 총무가 쓰던 거 옛날 쓰던 거 그거 매각해 넣어놨거든. 근데 내년부터 시합 나가는 몰라 이래가지고.
형진이가 나이키였으면 양보 안 했을 텐데.
음, 음.
<laughs> 맞아.
저는 언제나 좋은 곳, 좋은 뜻에 쓰이길 바랄 뿐입니다.
근데 저 가방, 저 가방 드는 사람들은 대회용이야, 대회용. 어디 시합 전용.
그러니까 저 대회를 안 나가는데. 아,
내년 나가야죠, 무슨 소리예요.
일단은
그리고 대회 한번 나가보지 뭐. 내년에 정선군
형, 저, 형 제가 지금 일단은 고항 클럽에서 한 top, top ten 안에 들고 가야지.
땀을 먹고.
일단 이문환 문환형을 이기고 나서 가야지. 내가 어디 대회를
야,
탑, top one 아니야? Top
나가지.
야, 야, 원래 대회 있죠.
one 아니야? Top one 아니야?
상반기, 하반기 두 번 우승하면 답이야. 그러니까.
너, 너 몇, 아, 너 안 왔지? 형님 우승하셨어요?
야, 니가 없으니까 내만 하잖아.
형님하고 누가 했어요?
장남.
정말.
나 우승 한번 했어. 신인부.
전 준성.
너 준성이냐?
<laughs> 비조에서.
그 삼 위 누가 했냐?
참 저요.
너 네가 했냐?
예.
아, 나 진짜 우승까지 못했는데.
저번에는 사, 삼 등하고 작년에는.
아, 옛날에 우승 많이 했는데 요새는 우승을 못했어요.
그 그래도 왜 그랜드슬램 있잖아.
아,
원래 대회 군수기 <laughs> 협회장기 그랜드슬램.
그렇죠. 사 대 그랜드슬램이죠.
야, 그, 그거를 해봐. 우리도 내년에는.
형수님네가 뽑기가 이상하게 됐어. 그 뽑기하고 선생님하고 딱 돼 있는데 남들은 다 그 이렇게 내려오니까 일단 뽑았는데 그렇게 또 딱 되니까 내가 볼 때는 그냥 약체였어 그냥 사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애, 잘 치는 사람들 이렇게 하고 하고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A 클래스 B 클래스 이래가지고
A 클래스 형 읽자 일, 이, 삼, 사, 오, 칠, 팔 번 읽잖아.
어.
그러면 B 클래스 중에서도 일, 이, 삼, 사 이렇게 야 아니야 이렇게 반대로 맞추는 거야 해서 이렇게 비슷하게 맞춰야
어.
맞아, 그렇게 맞춰야 되는데 그때 맞아, 뽑기로 했어.
되는데 뽑기를 해버리니까 팔
그래.
어.
번하고 팔 번하고 붙고 이런, 이런 식이야 대구야.
아 그러니까 뽑기 하면 좀 그런 게 있겠다.
어 그게 있어 복골복이야.
근데 그 그거는
복골 먹으라.
어.
그거는 집행부가 이래 맞춰주면 좋은데.
아, 그러니까 저, 저기, 그, 내가 저기, 저, 그 밴드 들어가니까.
근데 근데 형수님이 팔 번이 아니잖아. 비크라스.
아니, 아, 그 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비크라스 일 번 같은데.
팔 번은 그게 아니라
저기 거기는 가니까 조를 딱 짜는데 어떻게 보면 금배 한 팀, 은배 한 팀, 신인부 한 팀 이래 한 조, 한 조 이래가지고 어 자기들이 연습을 하든 뭐 하든 해가지고 몇 개월의 시합에서 술래기를 하는 거야.
박스 박스로 했고.
그러니까 금배 은배 다 했잖아 이게.
아, 형, 형, 나 그거 마- 그, 그것도 인정해요.
어 그래가지고 지들끼리 연습 막 시키는 거야. 이래가지고는 붙어서 내기하고. 그러니까 우리도 그거 하잖아. 분기 한 번씩.
사기 집행부 할 겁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
사기 집행부.
그러니까 분기 한 번씩 해서 금배 둘 이래가지고 이제 이걸 뽑아가지고 막 썩는 거야. 그래가지고 무조건 저기 내기를 하는 거야. 다들 내기 엄청 크게 하더라.
우리 공짜예요. 예.
그러니까 그게 불편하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금배 누구 추리고 그래서 걔도 금 뽑기야. 그것도 금배도 또 꼴 보고 그러고.
뭐 싫어할 사람도 있어요. 몇 명.
아, 몇 명씩이랑은 저 빼치우고.
재밌잖아요. 그렇게 들어가면 서로 이렇게
아니야, 밥 볶아.
아니야. 콩나물 좀 더 넣어서 졸여 먹으면 돼. 저기 셀프야, 셀프.
그래,
어.
아니 그 밥을 볶으면 바로 볶으면 되지 뭘 졸여 먹어.
셀프야 셀프. 콩나물 건져내고 졸이면 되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콩나물이야.
에이, 졸여서 콩나물 이렇게 이 양념 맛에 먹는 거지 뭐.
나는 완산골 뭐 어, 완산골 가서 콩나물 그거 할 때 다 건져놓고 먹고 콩나물.
뭐야, 테니스 원래 십이월 달. <laughs>
이거는 저기 전 세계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편집 잘해서
불 켜가지고.
밥을 볶아야 되나 이거?
아니, 먹고 볶으면 돼. 이게 국물이 너무 많아.
그 콩나물 넣어.
콩나물 더 많을 텐데.
아니, 건져 먹을 거라고.
아, 콩나물 건져 먹고 건져 먹고 콩나물 조금 땡겨놓고 밥을 볶고.
정말. 우리 총무님이 마음이 떴어.
전 제가 그 얘기했어요.
나중에 김치.
안 한다고.
그럼 회장님은 연임하시고.
네, 사장님 요리하겠죠 뭐. 내가 요리야.
건져 먹고 밥 볶아 먹는 거야?
아니 밥은 본인들이 원래 밥에 밥하고 이거, 이거 뭐지? 비벼 먹는 거거든요. 저희 볶음 볶음은 안 해 먹는데 어떤 분들은 그냥 여기다 밥을 막 넣어가지고 막 드시.
어. 아, 그러면 진작 얘기지. 예.
네, 필히 준비해 놓을게요.
저 이십사 일 올 건데 준비해 주세요.
네?
형 혼자? 나 혼자 올 거야.
우리 이집
아, 나 이십사 일 안 올라 그랬는데 아, 나 시계 만들어놨더라고. 아, 씨.
야, 너 저, 혼자, 혼자 놈이 크리스마스를 다.
예전에 재현이 형 놀렸어요, 재현이랑.
응? 응. 어디 이, 이 먼 데까지 올라왔어.
아, 시내 구경도 좀 하고.
그래. 야, 남면에 있으면 다 빨리 빨리 올라와 사북으로.
어, 어, 저, 젓가락 줄게 줄게. 다 달라 해. 다 볶아.
우리도 밥은 비벼 먹어요, 이거.
두 개면 되겠다.
어, 두 개. 야, 근데 너무.
주방장님이 알아서 하세요.
어? 야, 근데 내가 보니까 여기 소주 먹을 때 술 안 먹는 사람 되거든, 그거. 이거 지금 안주를 빼가지고 술 먹고 언제 자르고 이래. <laughs> 누가 옆에서
아니 이거 하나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한 잔 먹고.
덩어리만 갖다 놓고 드시면 되죠 뭐.
이거 들고 먹어야 돼. 아, 이거 먹을
아니, 장갑을 끼고 왼손엔 장갑을 끼고 오른손엔 술잔을 들고. <laughs>
제가 아예 갖고. <laughs>
이거 뜨거워요, 뜨거워. 여기부터 드려.
아, 밥 없어요? 아, 나 밥 있는 줄 알았어.
바로 말아, 바로 먹을 거죠.
젊은 애가 천원.
아유.
이거 뜨거워. 주방. 엄청 뜨거워요. 아, 진짜 뜨거워, 진짜.
안 뜨거우십니까? 뜨거워.
이게 젊은 사람들한테는 인기가 있겠다, 그지?
애, 애들, 애들 밥이에요, 애들 밥. 그, 지금 저기, 저 애들 데리고 온 애들.
아니, 이거 깔끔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에스비에스에서 나왔어.
만, 만 얼마면 한 대 더, 대- 아니야.
에스비에스에서 나왔고.
이거 대, 요즘 하면 얼, 돼지 등갈비 얼마 안 해요.
이게 등갈비가 지금 이게 일 인분에 만 천 원이라는 얘기인가요?
네.
어, 그러니까. 구천 원도
근데 이게 삼 인분이잖아.
그러니까 한, 한, 그, 한 대 좀, 한 대가 삼 인분 같아, 지금. 한 대가.
그래, 이거 배불리 먹으려면은.
이거 한 이 인분 이상 먹어요, 뭐.
그, 그 정도 먹어줘야지.
맛은 어땠어요?
야, 이게 근데 매운 거는 맛있어요.
간장은 안 맛있어요?
간장은 아들이 안 좋아가지고 못 먹어.
좀 달아요?
안 좋아갖고 못 먹었어.
안 좋아가지고 못 먹어.
그, 이거 매운 거는 맛있어, 이거.
태우지 마세요.
근데 이제 너는 밑반찬은 없다, 그지? 그러니까
요즘 밑반찬 거의 안 줘요. 그냥 한두 가지? 기본 한두 가지.
예.
네.
오늘 처음 왔거든요.